자, 다음은 기상청 데이터, 날씨 데이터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상청 이천십칠 년 어, 월별 평균 기온, 최고 기온, 최저 기온, 기온의 분산값을 함께 볼 수 있는 집계표, 그리고 꺾은선 그래프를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먼저 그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필드 항목들이 있고요. 이걸 좀 빠르게 보기 위해서 피벗테이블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가 되게 많습니다. 필드 이름들이. 이 중에서 이제, 어, 특정한 날짜 값을 나타내는 건 이제 일시를 쓰겠죠. 데이터를 보니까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두 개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데이터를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이 그룹의 기준을 좀 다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데이터의 원본에 보시면 시간 단위까지 데이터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의 그룹 범위를, 어, 일 시까지 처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시까지 이렇게 그룹핑이 돼서 관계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조건이 이천십칠 년이니까 이천십칠 년 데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하시면 여기서 이제 필터 처리를 해서 일단 보시면 되죠. 이천십칠 년 자료 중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되는 분기 요런 거는 이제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기 이런 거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시도 빼고 일시도 빼고, 그래서 이천십칠 년 월만 표시를 할게요. 자, 이천십칠 년 월을 표시를 하고 기온이 얼마인지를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온값을 넣었더니 기온값의 합계가 나오네요. 우리는 합계를 보고 싶은 게 아니죠. 그래서 기온의 평균값을 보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평균 기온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기온이 데이터 있는 중에서 최대가 얼마인지, 그리고 기온의 값이 최소, 또 그 달에 가장 추웠던 날은 언제인지, 이렇게 해서 최소값까지 봤어요. 그리고 이제 그 기온의 월에 분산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얼마만큼 기온 차가 많이 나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없네요. 기타 옵션에서 필드 설정에서 들어가셔서 이거 분산 이용을 하시면 분산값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 보기가 도식이 좀 이쁘지 않으니까 서식을, 어, 소수점 하나까지 이렇게 줄여 볼게요. 네, 그러면 좀 깔끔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이천십칠 년 기온 분포를 선으로 이제 그리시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꺾은 선이 좋으니까 꺾은 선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운데가 이제 평균 기온이고 높았을 때랑 낮았을 때랑 차이를 볼 수가 있겠네요. 역시 음, 분산값은 반대로 차이가 많이 날 때랑 그렇지 않을 때가 있네요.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일교차가 심한 날이겠죠. 그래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그림으로 붙여 넣거나 아니면 음, 표 여기 뒤에 표를 넣으면 표도 이렇게 복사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음, 그래서 팔 번 문제였고요. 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은 이천십팔 년을 기준으로 해서 칠월, 팔월 날, 어, 불쾌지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쵸, 불쾌지수. 그렇게 해서, 어, 날짜별 시간으로 표시를 했을 때 불쾌지수가 높으면, 어, 조건이 여기 있네요. 불쾌지수가 높으면 붉은색, 그리고 불쾌지수가 낮으면 음, 녹색으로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히트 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불쾌지수가 높다는 건 짜증이 낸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불쾌지수에 구하는 식은 여기 간단하게 주어져 있네요. 그럼 불쾌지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첨부되어 있는 피벗 테이블은 이제 또 삭제를 하고요. 보도록 하죠. 그러면 일단은 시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볼 때 조건이 이천십팔 년이었고요. 이천십팔 년 네, 날짜 중에, 날짜 중에 일시를 표시를 해야겠네요. 아이고, 이게 일시가 이제 사라졌네요. 다시 해야겠네. 네. 아까 지우기를 하니까 일시가 사라졌네요. 그래서 연월 일시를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그쵸? 그 다음에 월은 칠월, 팔월 요렇게 두 달 동안에 있는 날을 이제 표시를 할 겁니다. 날짜가 요렇게, 어, 요렇게 칠월, 팔월 두 날짜를 시간 텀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영, 열두 시부터 시간적으로 될 겁니다. 요 안에 이제 불쾌지수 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제 불쾌지수 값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메모장을 잠깐 써보도록 할게요. 불쾌지수는 여기 값을 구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불쾌지수 값은 앞에, 어, 이거 좀 크게 해볼게요.
음, 요 수식을 따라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영 점 팔일 곱하기, 어, 근데 기온이 들어가야 되니까 데이터 필드 중에 기온 필드가 삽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가로 닫고 더하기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영 점 영일 곱하기 습도, 그렇죠. 더운데 습하면 불쾌하니까 습도 곱하기 가로 열고 영 점 구구 곱하기 기온이네요. 기온 필드 삽입 마이너스 십사 점 삼 더하기 사십육 점 삼을 이용하면 불쾌지수 값을 구할 수 있나 봅니다. 자, 그래서 추가를 할게요. 확인을 누르시면 음, 어, 뭐 우연치 않게 자동으로 불쾌지수 값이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됐네요. 자, 화면을 좀 크게 해서 넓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여기 색이 크니까 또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종합 합계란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디자인해서 없애버리도록 할게요. 총합계 안 보임. 참 작아졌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 있는 숫자 값인데 숫자가 너무 크니까 여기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수점 한 둘째 자리까지, 아니 첫째 자리까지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너비도 좀 너무 크니까 너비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좀 작게 줄여서 표시를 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한 화면에 잘 볼 수 있도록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색깔을 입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필요한 이제 서식이 적용되는 위치만큼 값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조건부 홈에 있는 조건부 서식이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할 거고요. 뭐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간단하게 색조 규칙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스타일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스타일이 빨간색, 노란색, 녹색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클릭해서 눌러보면 이렇게 값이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수치의 값이 아니라 그냥 임의대로 정한 값일 겁니다. 그래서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관리를 눌러서 규칙에 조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선택하시고요. 규칙 편집. 자, 여기 보시면 최소값, 최대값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값이 백분위로 오십 퍼센트 되어 있네요. 아, 중간 오십 퍼센트 되는 걸 색깔을 노랗게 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조건이, 어이구 넘어갔네. 중간값을 숫자로 팔십, 음, 팔십이 넘으면 좀 불쾌지수를 느끼나 봐요. 그래서 숫자가 팔십이 넘으면, 음, 숫자가 팔십, 아이고, 다시 팔십이 넘으면 좀 붉게 중간값 이상으로 표시를 하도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그리고 적용. 네. 그럼 아까보단 붉은색이 많이 사라졌고요. 진짜 보시면 실제 이천십팔 년에 이만큼 불쾌지수를 많이 느끼게 되었네요. 그럼 실제 이천십칠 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천칠 년에 가시면 이렇게 불쾌지수를 느꼈던 날이 좀 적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실제로 굉장히 무더웠나 봅니다. 불쾌지수가 굉장히 높은 날로 이렇게 많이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음, 그대로 복사하시면 되겠죠. 뭐 화면 캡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서식에 복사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주어져 있는 스타일들을 좀 지울게요. 지우고 그림으로 이렇게 복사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언제가 가장 불쾌지수가 높았는지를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어서 마지막 기상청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이용을 하시고요. 이천칠, 이천팔 년 다 십칠, 십팔 다 이용을 할 건데, 여기는 세 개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서울에 데이, 서울에 집중호우가, 집중호우는 날짜와 시간은 언제인가? 아, 집중호우가 온 날짜와 시간은 언제인가? 집중호우라고 하는 건 짧은 기간에 좁은 지역에 많은 비가 오는데 한 시간에 삼십 밀리미터 이상 온 비를 우리는 집중호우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집중호우는 삼십 밀리미터 이상 온 날을 찾으면 되겠네요. 이천십칠 년에. 자, 이제 필요 없는 분석이니까 여기 있는 건 빼버리고요. 다시 좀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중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하죠. 아이고, 이놈의 날짜를 계속 제가 그룹을 엉망에 만드네요. 한 번만 해놓으면 좋을 텐데. 일시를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터를 통해서 보죠. 이천십칠 년 분기 말고요. 음, 시간대별로 봤을 때, 어, 여기서 비가 오는 양을 알 수 있는 게 이제 강수량이죠. 강수량을 계산을 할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일 일 강수량이 될 거고, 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그렇죠. 여기서 강수량이 삼십 밀리미터 이상 온 시간이니까 필터 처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값 필터를 이번에는 사용을 해서 강수량 합계 뭐 평균 상관없을 거예요. 얼마보다? 삼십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오면 표시를 하게 필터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터 처리를 해봤더니 실제 시간당, 시간당 값을 봤을 때 삼십 밀리미터 이상 온 날이, 예, 요, 요 시간대가 강수량이 많이 온 시간대죠. 음. 그러면 여기 질문에 대한 답은 날짜와 시간대는 언제인가니까 요, 어이구, 이게 이천십칠 년만 돼야 되는데 두 개가 선택이 됐네요. 십칠만 하면 오케이. 이천칠월 삼월에 요때만 왔네요. 요때만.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일 수간당 강수량이 많았던 적은 요 다섯 번, 시간 날짜로는 이틀 정도 되겠네요. 슬라이드를 여기다가 어, 뭘 잘못 선택을 했나 봅니다. 다시 음, 필요한 만큼 선택해서 붙여넣죠. 자, 이게 첫 번째 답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어, 기상관측 시간마다 기록을 했을 때, 하지만 아, 시간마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가끔 오류가 발생하는데 기온이 기록이 되지 않은 날짜가 있느냐? 아, 이게 원래 원본 데이터가 없나 봅니다. 아, 이게 잘못될 수도 있나 봐요. 자, 그럼 다 지우고요. 다시. 자, 원래 데이터는 이렇게 시간 데이터별로 이거 영시니까 빠진 거고요. 표시가 되어 있는데 기온 값이, 기온 값이 혹시 빠, 어이구, 혹시 빠져 있는 게 있나고 생각을 하네요. 음, 자, 그래서 실제 여기 있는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시면 뭔가가 컨트롤 키를 눌러서 화살표를 내려다 보면 이렇게 하나씩 이제 빠진 내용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찾아내느냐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눈으로 확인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시간별로 이제 최소 한 번이 기록이 되어야 되니까 요 시간별로 레코드 되는 개수는 원래 이게 값이, 어, 하나씩인 될 거예요. 하나씩. 자, 그런데 아까처럼 이렇게 비어있는 셀에서는 없는 값이니까 값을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시간당 레코드를 계산을 할 때 그 값이, 어, 기온의 값이 개수죠. 여기서는 일보다 작은 값을 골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음, 있는 값들 중에, 예, 여기 보시면 네 번이 하나, 둘, 셋, 네 번이, 어, 값이 이제 없게 나와 있네요. 여기 이제 필터링이 되어 있는 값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네 개가 없는 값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두 번째 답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상학 사전에 의해서 최고 기온이 삼십삼 점 이상이면 이상일 때 이 일 이상 지속이 되면 폭염이라고 합니다. 아, 폭염. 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했을 때 폭염은 모두 며칠이 있었느냐? 폭염은 최고 기온으로 하루를 제외한 연속 이틀이 되는 날짜가 모두 며칠이냐를 해보네요. 아, 찾아보도록 하죠. 어, 이것도 지우고요. 아, 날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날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데이터가 최근이 되겠죠. 자, 지금 보여지는데 여기 레이아웃 되어 있는 모양이 좀 디자인을 테이블 형식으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 있는 갖춰진 테이블의 형식으로 하시면 월, 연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온이, 그쵸? 기온이 보는데 일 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번이라도 그 날에 한 번이라도 최고 기온을 찍으면 이렇게 되니까, 어, 형식을 값에 표현 형식을, 아, 값의 값을 최대값으로 합시다. 그러면 이날 최고 기온이 되겠죠. 최고 기온이, 최고 기온이, 어, 얼마? 삼십 도 값이 이상이 되는 날. 그렇죠. 그러면 필터에서 어디 갔냐? 네. 일일 값의 필터에서 기온 값이 얼마보다, 그쵸? 아까 삼십삼 도라고 그랬죠. 삼십삼 도 이상인 날이 있을 거고요. 아, 또 요 요약이 나오네요. 디자인에서, 어, 부분합 이런 거 없애버릴게요. 네. 자, 그럼 날짜별로 됐죠? 자, 그럼 이게 일 하루에 최고 기온을 찍었을 때 삼십삼 도 이상인 날짜들만 쭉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중에서 이 중에서 하루는 아니고요. 연속 이틀이 돼야 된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 이십삼 일은 안 되고요. 이십육 일도 넘었지만 안 되고, 그러니까 이십, 아, 육 일도 안 되고 칠월 십구 일은 조건이 되는데 요 날짜가 하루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틀이 폭염에 해당이 되고요. 하루 띄고 표시되니까 표시가 안 되죠. 근데 삼, 사, 오, 육, 칠은 연속되는 날이니까 이 날짜는 폭염으로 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띄우 이천십팔 년 들어와서는 이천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오, 이게 여기는 십육 일은 해당이 안 되지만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오, 여기는 연속으로 다 폭염의 값을 가지고 있네요. 일, 일일 평균으로 봤, 최대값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폭염이 굉장히 심했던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음, 이게 이천십팔 년 폭염이고요. 여기도 하루 띄우고 십구, 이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또 하루 띄고 이렇게 되네요. 아, 그리고 보면 폭염이 생각보다, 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두 데이터를 봤을 때 이천십팔 실제 폭염은 봐-, 보면 이천십칠 년도는 이건 어떻게 다른 수식이 없네요. 이천십칠 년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일이, 칠 일이 폭염이었고요. 이천 이공일칠, 네, 글자를 삽입해보죠. 이공일칠 년 폭염은 칠 일이었고요. 이십팔 년 폭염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우, 되게 많습니다. 연속으로 되는 날짜를 다 포함을 하면, 음, 거의 삼십 일이 폭염에 시달렸네요. 연일 폭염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요 두 개의 답은 요렇게 되겠습니다.